이슈 투데이.
네, 오늘 이슈투데이에서는 화랑청소년재단의 박윤숙 총재를 전화로 연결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이 화랑청소년재단이 우크라이나 수도 키이우를 비롯해서 드니프로, 하르키우 이 세 곳의 지부를 운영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박 총재께서는 그쪽 지부 소속 학생들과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연락을 주고받고 계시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 학생들이 전해오는 현재 상황이 지금 현재 어떤 수준입니까?
뭐 지금 현재 상황은 날이 갈수록 좀 악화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어, 우리가 상상치 못했던 일들이 계속 지금 벌어지고 있고, 아마 이것이 그 전쟁이라는 것이 이제 단기전에서 이제 장기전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상황도 벌어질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우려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어, 학생들이 현재 그 지금까지 처해져 있는 이런 상황들을 보면은 어, 우리가 여기서 느끼고 우리가 그 미디어를 통해서 보, 보고 느꼈던 그런 상황보다는 더 참혹하고 더 힘들고 어, 아주 그, 그 전쟁에 대한 그런 그 뭐랄까 트라우마가 점점 심해지는 것 같습니다.
음흠.
특히 학생들이 지금 그 나이가 되면은 사실 그 한창 웃고 발랄하게 뛰어놀고 그럴 나이의 친구들인데, 이게 지금 전쟁으로 인해서 이 학생들이 <clears throat> 상당히 그 말하기 힘든, 쉽게 얘기해서 이렇게 어, 책을 들고 공부를 하고 학교로 교정으로 나갈 학생들이 전쟁터로 나가서 지금 현재 전사한 학생들도 있고, 이런 거를 제가 소식을 접할 적마다 상당히 마음이 무겁습니다.
음. 음. 음.
어, 우리가 또 특히 과거에 어, 대한민국도 칠십여 년 전에 우리가 그 육이오 사변이라는 것을 우리가 겪었기 때문에 그것이 지금까지 아직 아물지 않은 상처로 남아있는데, 이 사람들이 지금 그 전쟁이 끝난다 하더라도 앞으로 <clears throat> 이것이 복구가 되려고 하면은 거의 아마 한 세기가 가야 복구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할수록 어, 상당히 마음이 무겁습니다.
음. 네. 근데 박총재님, 지금 우크라이나에 어떻게 해서 이렇게 지부가 지금 운영 중이, 중으로 돼 있는지 잠깐 좀 소개를 해 주시겠습니까?
네, 저희가 이천십칠 년도에 이월에 어, 처음에 키브, 지금 말씀드리면 수도이죠. 지금 이제 그 러시아군들이 많이 포위하고 있고 지금 집중 공격, 공격을 하고 있는 그 키이우에 저희 지부가 이제 설립이 됐고, 그 설립이 되면서 어, 상당히 그 활발한 활동을 시작하면 하다가 그 어저께, 어저, 그저께죠. 그저께 현지 시간으로 그저께 어, 그 디니프로라는 곳에, 그 디니프로라는 곳은 그 사, 과거 그 소비에트 유니언 때 그 러시아와 또는 뭐 북한이나 이란이나 이쪽으로 해서 그, 그 미사일 그 제조해서 팔고 그랬던 그 도시입니다. 그 도시가.
음,
그래서 상당히 그 군사 지역으로 많이 그 요충지로서 아주 그 발달되어 있는 곳이고, 거기에 사람들이 그, 그 무기 제조를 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상당히 많은 그런 과거에는 그 부를 추측, 추측했던 그런 그 도시인데, 그 디니프로의 국립세무대학이라고 우리 한국, 한국어로 얘기하면 이제 뭐 국립세무대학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음, 음,
그 University Custom Finance University라는 데가 있는데, 이제 거기에 우리 학생들이 한 사백여 명의 학생들이 있고요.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점령이 됐습니다만 하리콥이라고 과거에 그 소련, 그 유, 저, 저, 소비에트 유니언 시대 바로 이제 헤어, 끝나고 나서 그 도, 저, 뭐야, 그 수도였던 그 하리콥에 저희 그 제일 아끼는 제가 제일, 물론 다 저희한테 막 진짜 손으로 꼽을 수 없, 없, 없을 정도로 아끼는 동, 동네입니다만은, 그 중에서 특히 지금 그 하리콥에는 어, 우리가 아끼고 사랑했던 그 정수리 학교, 다시 말하면은 그 고려인 학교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학교 재학생이 한 거의 한 삼백여 명 정도 됐었는데, 지금 이제 그 학교가 지금 그 미사일 폭격에서 이제 다 이제 산산조각이 나가지고 학생들이고 지금 그 교장 선생님이고 다 모두 지금 피난, 피난길에 올라서 가지고 지금 그 교장 선생님은 슬로바키아에서 지금 스웨덴 쪽으로 지금 이제 피난을 가기 위해서 조금 전에 받은 한 삼십 분 전에 받은 그런 뉴, 저 소식인데요.
아이고, 네.
음,
그만큼 우리가 그 세 곳, 세 곳에 상당히 정성을 많이 기울였고, 특히 그 정수리 학교, 고려인 학교에 대해서 제가 애착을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아, 참 아쉽습니다, 사실은요. 그리고 그 정수리 학교가 전 세계에서 그 고려인 학교가 두 곳이 있는데요. 하나는 그 모스크바에 있습니다.
음음.
하나는 모스크바에 있고 하나는 이제 우크라이나에 있었는데, 지금 우크라이나 바로 그 정수리 학교에 어, 가 지금 그 폭격을 맞아서 많이 지금 그 뭐 전소화돼서 이제 그 도저히 시행할 수 있는 그 기회가 없어졌고요. 어, 며칠 그저 어제 어제 밤에 왔던 저한테 왔던 또 사진 한 장 중에서 수십만 명이 그 하리코브 그 기차역에 그 모여가지고 이제 그 탈출을 하려고 그러는데 그게 마지막 탈출이었었답니다. 그게 더 이상은 우리가 함흥 철수를 하듯이 함흥에서
아,
아.
철수했던 그런 그 똑같은 그 개념을 가, 가질 수가 있겠더라고요. 보니까 그 사진에 보니까 열차는 몇 량이 안 되는데 거기에 나와 있는 사람들은 수십만 명이 나와서 그 열차를 타려고 그 아우성을 치는 걸 보고 그 사진을 볼 적마다 정말 마음이 아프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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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참 그래서 그 각 지역별로 각, 각기 다 애착이 있는 그런 곳이지만은 이 학생들이 전쟁터로 나가서 그 조국을 지켜 수호를 하겠다고 하는 그런 마음 자세나 그런 자기 그 몸을 던져서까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우리가 직접적으로 지금 현재 거기다 이렇게 도움을 줄 수 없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안타깝고 어떻게 해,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요, 현재는.
네네. 그러면은 거기 현재 고려인들은 몇 명이나 계시나요?
예. 하리코베는 한 만 한 이천여 명이 살고 있었어요. 거기에는요.
네네.
음.
그럼 피해도 많았겠는데요.
예.
고려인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네, 그렇습니다. 뭐 피해 정도가 이제 이거는 말로 표현이 안 됩니다. 우리가 이 역사 현재에서 지금 생각하고 그 뭐 라디오라든지 티비라든지 신문을 봐서 그 잠깐 그 지면에 할애했던 그런 그 짧은 그런 메시지 가지고는 그분들의 그 아픔이나 고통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없을 정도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네.
특히 이제 학생들이 저한테 오는 사진이나 영상 같은 걸 이렇게 보면은 뭐 길에, 길에, 길에 뭐 그 시신들이 널브러져 있고 이런 걸 보면은 정말 마음이 아파요.
아이고.
그런 부분을 보면요. 어,
음.
전쟁이니까요.
그래서 이런 거를 어떻게 우리가 이제 적극적으로 좀 협조를 해주고 도와주고 해야 될 텐데 참 막막합니다. 지금 저도 현재 입장으로서는요.
그러면은 고려인들도 열여덟 살 이상의 남자는 징집 대상이잖아요. 그래서 다 파병 군대에 다 들어갔을 거고요.
네.
네.
십팔, 십팔 세 이상의 남자들은 의무적으로 징집 대상이 돼서 모두 지금 징집이 돼서 저 전쟁터로 나가 있는 상태고요.
예, 여학생들은요?
여학생, 예, 여학생도 십팔 세 이상은 자원 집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근데 여학생들도 지금 뭐 상당히 많은 학생들이 자원, 자원 입대를 해서, 어, 우리 화랑, 우리 화랑 학생들도 전부 지금 전쟁터로 나가 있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고요. 이제 그 학생들이 간간히 소식은 옵니다만은, 어, 제가 그쪽하고 직접 컨택할 수 있는 방법이 별로 없어요. 그쪽에서 저한테 연락이 와야지만 이제 그 연락이 되는데, 이렇게 학생들이, 어, 전쟁터로 나가고 또 지역 자원에서 자기 조국을 수호하겠다는 그런 그 각오로 그 나라를 지키고 있는데, 아, 정말 안타깝습니다.
네.
현재로서는요.
지금 뭐 LA 한인회를 포함한 삼십여 개 단체들이 지금 인도적 지원을 지금 시작을 했는데 이 캠페인을 저 이게 주도하시면서 지금 어떤 캠페인이 좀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네, 현재 저희가 지금 하, 하고 있는 캠페인은, 어, 제가 이 사건이 터지고 저희 화랑 단, 화랑에서 별도로 지금 움직이고 있다가, 아, 이것을 좀 우리 교민사회에도 한번 알렸으면 어떻겠나 싶어가지고 제가 제임스 안 회장님을 찾아뵈었습니다. 한인회.
음.
했을 때 그 제임스 안인 회장께서, 어, 상당히 흔쾌히 이걸 같이 했으면 좋겠다라고 저한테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이게 시작이 됐는데, 지금 현재는 이제 한 삼십여 개 단체가 아, 그 같이 그 하자고 이렇게 이제 얘기가 돼 있고, 현재 지금 이제 오늘부터 저희가 이제 그 웹사이트가 이제 모두가 이제 돼서 오늘부터 이제 그 오픈을 하게 되는데요. 그동안 이제 저희 그 아이러브 화랑 닷컴에서 이제 돈을 모았는데 저희가 모은 건 한, 한 만 한 오천여 불 현재 모아진 상태고요.
음흠.
학생들이요.
네.
네.
그 만 오천 불이라는 것도 사실 굉장히 의미가 있는 돈입니다. 아이들이 현재 그 미국에 있는 화랑들이 어, 오 불, 십 불씩, 이십 불씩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모아진 돈이 지금 만 오천 불 정도 모아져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어, 저희가 이제 한인회하고 이제 오늘부터 이제 우크라이나 피플 닷컴으로 이제 그 모금 활동을 시작을 해서,
네.
우크라인 피플 닷컴이고요.
어, 네, 네, 우크라이나 피플 닷컴이요.
우크라인 피플 닷컴. 네. 예.
이제 오늘부터 이제 아마 한 몇 시간 후면 이제 그것이 이제 오픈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제임스 한 회장께서 이제 여러 그 단체장이나 또는 그 지인들한테 연락을 해서 이제 도움을 요청을 하고 있는데, 우리 그 제임스 한인, 한인회 회장이 상당히 활발하고 이 이번 일에 아주 적극적으로 도와주시고 하는 것을 너무 고맙게 생각합니다.
네.
어, 추진력도 있고요. 그래서 여러 단체에서 이제 많이 참여를 하게 되는데, 아, 역시 그 우리 그 엘에이의 그 한인회가 상당히 활성화되어 있다는 걸 제가 이제 요새는 피부로 느끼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만큼 많은 도움을 주고 있다는 것인데요.
네.
아, 상당히 아주 좋습니다.
그러면은 네, 이 기부금을 전달하고 싶으신 분들은 한인회로 보내면 됩니까?
네.
수표를 적어서 한인회로?
네, 한인, 네, 한인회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네.
엘에이케이에프에프라, Pay to the Order, 그죠? 엘에이케이에프에프로 써서 그 보내주시면 되면은 거기서 이제 저희가 어카운트를 LA 한인회에서 별도로 지금 만들어 놨어요.
네. 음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것이 지원금이 들어오게 되면 이제 저희가 이제 일 차, 이 차 이렇게 이제 계속해서, 어, 이거를 돈을 저희가 모아두면, 어, 물론 좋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것보다는 좀 효율적으로, 어, 좀 이것을 그, 저, 저, 저 성금을 전달을 해주자고 하는 것이 제가 이제 합의를 봤습니다.
네, 네.
다시 말씀드리면 지금은 굉장히 필요하고 저희가 거기에 이제 방탄복도 필요하고 군인들이 전쟁터에 나가는데 방탄복, 방탄복이 없이 나가고 있거든요.
네. 음.
예.
이제 그런 것도 저희가 이제 좀 그나마 뭐 작지만은 좀 지원을 해야겠다는 생각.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그 전투에 나간 학생들, 부모 집안에 지금 피난 나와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한테 이제 지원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분들의 어디에 있는지 이제 이걸 찾아야 되는 거고, 현재 또 기존에 그 로컬에 그대로 남아있는 분들도 있어요.
네.
그 다시 말하면 저쪽 그 러시아 쪽으로 붙어 있는 사람들은 피난을 나갈 그런
네, 네, 네.
수가 없죠.
그, 예, 시간이 없었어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분들은 그대로 지금 현재 거기 상, 있는 상태고, 저쪽 서쪽으로 나가 있는 건 키브 쪽에서 수도에서 그 폴란드 이쪽으로 나가는 사람들은 가능한 저 거리였었기 때문에 거기로 좀 많이 나가야 되는데 그쪽에서 동쪽에 있던 사람들은 많이 나가지 못한 상태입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네.
현재는.
아이고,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네.
네.
우크라인 피플 닷컴 참조하시면 좋, 좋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화랑청소년재단의 박윤숙 총재와 함께했습니다.